Faltan diez segundos.
아군이 위험하다.
Cinco, cuatro, tres, dos, uno. ¡Vámonos!
알바를 해서 어, 어머니의 저거를 하는 거 쉽지가 않은데.
악은 결코 쉬지 않는다.
일단 향연? 무난하게 가차, 가차는 좀 아닌 것 같아. 가차, 가차 갈 바엔 재물이 낫지. 지금 가차 터질 각도 안 나오는데.
공생체 이식, 능력 증강.
요한님 어서오세요. 아, 그 사운드가 안 좋다 그래서. 근데 사실 피씨방에서 사운드 안 좋다 그러면은 방법이 없어요.
생물체 아바투르, 당신과 함께함.
자리를 <laughs> 옮기는 거밖에 바, 방법이 없어. 어? 이거 끊긴다. 조심. 오엠지식 투사 뺏기? 지금 투사를 안 먹고 있죠 아직? 오랜만에 곤다르한테 인사 한번 해주고. 곤다르 참 목소리가 멋있네 지금. 그쵸? 여기서 이걸 먹고 있다?
Elige un talento.
이 어리석은 놈을 죽여라.
안 먹고 있네요? 나라도 여기 지켜야 되는데. <laughs> 아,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. 아, 그냥 맞아달라며. 그럼 나는 악이야 그냥? <laughs> 곤다르는 선이고 나는 악이었어.
영웅들이여, 내 총애를 얻고 싶다면
유전자 증강 완료.
구슬.
공물을 모으거라.
아, 쟤네가 저거를 저거를 먹을 수 있는 딜이 안 되네요. 공성 딜이. 지금 생각해보니까.
강해지고 개선.
아하하. <laughs> 저지불가. 일, 이 단 뭐야, 가차야?
공생체 이식. 능력 증강.
아, 그렇게 교환하면 별로 안 좋은데.
공생부위 연결 개선됨.
어, 끊었어, 끊었어. 어? 어떻게 운 좋게 끊었다? 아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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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오, 오.
생물체 아바타르 당신과 함께함.
¡Qué talento el de estos luchadores!
아, 어쩔 수가 없어. 이거 내가 버틴다고 해서 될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. 큐이큐로 그냥 하나 찝는 게, 찝어서 애들이 힐할 타이밍조차 안 주는 게. 아, 아깝다.
곡물을 모으거나 내 저주에 걸리거나 선택은 간단하다.
벽궁이 안 되네. 돌아서 홀수 한번 다시. 어?
유전자 증강
<laughs>
Luchadores se dieron con todo.
완료.
궁여지책으로 이제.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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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하지마, 하지마, 하지마. 요거 먹어, 요거 먹어. 가차야? 끌증. 일로 붙어, 일로 붙어. 야, 아바투르가 있는데 요거 하나 캐스팅 성공한 거는 괜찮네요. 쟤네 투지원 했는데 문제는 투지원 하면은 일, 이 단은, 일, 이 단한테서는 괜찮은데 제이나가 감당이 안 돼요. 그치, 한조가 딸피로 그렇게. 오, 제이나도 사왔어. 그냥 재물가라니까.
이 세계는 쓰러지리라.
시시하게 싸우는 꼴을 더는 못 봐주겠네. 동물을 모아 내 총애를 얻어라.
¡Talento!
정말.
¡Talento!
<laughs> 알고 있어 다.
¡Talento!
괜히 괜히 프로가 아니야. 괜히 프로였었던 사람이 아니야. 알고 다 쓰는 거죠. <laughs> 아, 뭐야 내 다시.
El público está que arde.
발전이
아바제이나가 굉장히 무섭거든요. 뭐야, 아 이거 어디까지 들어가죠?
¡Cuello!
아 에바 이거.
¡Fuerte perdido! ¡Ay, Raimundo! ¡Tú y todo el mundo!
근데 디아 맹돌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자고 하면은 저게
이번엔 어떤
공생고리 연결
제작 초기부터 지금까지도
비밀을 차지하는지 볼까?
개선됨.
완벽한 판정이, 지금 이제 밀치기로 바뀌었지만 예전에는 그 스턴 판정이었거든요. Q를 쓰면은 타겟팅 스턴이었는데 그게 제대로 메커니즘이 작동을 안 했나봐요. 그래서 타겟팅 거기서 버그가 계속 발생을 하니까 rework를 한번 했는데, rework를 이제 그 퍼뎀? 맹돌 퍼뎀 맹돌 퍼뎀으로 바뀌었는데 그때 너무 세가지고 그것도 한번 rework를 한 게 지금 디아. 아이고.
아, 뭘 밀어내는 거야.
¡Talento! ¡Talento!
디아 너무 어려운 거. 어? 어?
이 어리석은 놈을
이거는, 이건 기회지. 일, 이 단 달아. 이러 안 죽거든요. 자, 이동 불가.
난 완전해졌다.
나 간다, 간다, 간다.
그분은 누가 먼저 동물을 차지하는지 볼까?
어디다 쏘는 거야? <laughs> 한조는 어디다 쏘는 거야? 방해. 이거 못 먹잖아. 뭐야? <laughs> 아니, 게임이 그냥 개판이네. 던지는데?
Mm, mira nada más, cuando el referee no veía.
이거는, 아, 여기다 지뢰 하나만 설, 그, 놔주지.
너희에게 저주를 내리노라.
빠져나와, 빠져나와. 아, 이거 핑, 싸우자고 핑 찍은 거 아니야? 야, 이러면 top 막아버려. 다행히도 쟤네는 막 딜이 엄청 넘치고 이런 조합은 아니에요.
저주가 사그라들었다. 일단
Los técnicos tiraron un fuerte. ¡Ja! Me las van a pagar.
아, 우리
Elige un talento.
저 힐을 뚫어낼 수가 있을까? 알람 뭐 켰어요? 얘 미쳤나봐.
이 어리석은 놈을 죽여라.
<laughs> 이거 우두 아니야? 우두는 아니구나. 이거는 근데 던지는 건데요? 제이나가 여기 있어서 나 어떻게 될지 몰라. 이거 아닌 것 같아. <laughs> 아무리 생각해도 그건 좀 아니야. 근데 얘네가 이거다?
¡Espectacular, señores!
<laughs> 야, 이거 뭐냐? 얘네는 이거 왜 주냐?
어우, 우리 리듬 탔어.
이거 보셨죠? 여러분이 보는, <laughs> 여러분이 방금 전까지 본 대회의 정말 아름다운 장면과 이 장면은
Los rudos de siete suelas y Gran Turismo. ¡Ah!
곡물을 모으거나 내 저주에 걸리거나 선택은 간단하다.
그런 거 있잖아요. 햄버거 같은 거 사진 찍어놓고 실제, 실제 모습은 다를 수 있습니다. 이런 거.
Los rudos se quedaron sin un fuerte.
야, 핵 가자.
¡No lo puedo creer!
아바투르 있어서 절대 못 깨거든요. 이런 거. 우리가 더 빨라. 어? 참포?
¡Ahí está! ¡Qué poder!
끝났어.
제대로 놀아보자.
끝났어.
Fortaleza aniquilada.
<laughs> 콘다르, 콘다르 어이없어가지고 저기서
Racha ruda. Fortaleza perdida.
선체로 죽었잖아, 콘다르. 그러니까 잘 좀 하지. <laughs> 그만, 그만한다. 잘한다, 잘한다, 잘한다.
No había visto una lucha así en mucho tiempo, señores. Tiene que ser la pelea de la noche.
이게 왜 쌍리단 캐리야.
¿Qué dijo? Del año.
이건 솔직히 내가 잘했지. 저 솔직히 제가 잘했다고 얘기 잘 안 하거든요. 제가.